안녕하십니까. 백승의 18보험의 백승입니다. 자, 2015년이 밝았습니다. 을미년?
그렇죠.
그죠. 을미년 청양띠. 청양띠. 2014년은 뭐 개인적으로 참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 같고요. 어쨌든 지나갔습니다. 저희도 지나간 거 돌아보지 않잖아요. 2015년, 밝아온 2015년을 다들 원하시는 거 다 이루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그런 한 해를 꼭 보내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2015년 시작과 함께 저희는 예고드린 대로 태아보험에 관련된 18보험 촬영을 시작합니다. 태아보험은 관심이 되게 많으세요. 관심이 되게 많으셔서 질문들도 많이 해주실 거라 생각하고요. 또 이 18보험을 또 많이들 알아보고 또 계셔서 흐뭇합니다. <laughs> 흐뭇한데 아무쪼록 좋은 정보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태아보험에 대한 정의 뭐 이런 거 말씀드리고 가는 게 좋겠죠?
네, 그게 좋을 것 같아요.
좋습니다. 네. 태아보험은 말 그대로요, 태아를 위한 보험이겠죠. 그런데 좀 깊이 좀 따지고 들어가 보면 어린이 보험에다가 뱃속 태아를 위한 태아 특약을 붙여놓은 것이 태아보험입니다. 그죠? 엄밀히 말하면 <laughs> 주민등록번호, 출생도 안 한 태아를 위한 보장이 있다라는 게 솔직히 좀 이게 앞뒤가 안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. 있는데 어찌됐든 출생을 할 때 위험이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? 뭐 저체중, incubating, 신생아 질병, 여러 가지 그런 위험에 대한 보장, 그리고 또 산모의 또 출산 위험, 그죠? 그런 것에 대한 보장을 해주는 태아 특약이 어린이 보험에 붙어져 있는 것, 이렇게 이해하시면 태아보험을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다음 시간부터 태아보험의 깊은 세계로 한번 같이 빠져드시죠. 네. 됐나요?
네.
좋습니다. 그럼 이렇게 안내를 했고요. 자, 아래 메일 주소로 질문들 많이 주시면 그 질문대로 해서 18초 내에 정확하게 답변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안내 방송 여기까지고요. 백승의 18보험의 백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됐나요?
네.
좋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좋습니다.